이게 무슨 소리야? 아이, 말도 안 돼. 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말도 안 돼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안녕히 가세요.
야 임마! 당장 집어치워버려! 넌 지금 저자들에게 속고 있는 거야! 저자들은 널 이용하고 있는 거라고! 닥쳐! 당신이 떠들어댄 그 소리는 말이 아니라 개수작이야, 개수작! 이 개는 맞아야 알아듣더라고. 이
십오.
누구인가?